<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창조화력발전소의 창립총회가 있는 날 아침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어제 저기 아무튼, 어, 미소화실 좀 정리하고 또 이제 이 우리 회사의 감사를 맡아주실 장흥의 신홍훈 형님도 와 계시고, 어, 그래서 아침에 이제 커피 마시다가, 어, 우연히, 어, 서울문화투데이, 음, <clears throat> 양혜규 작가가 이제 현대, 아무튼, 아무튼, 아무튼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그, 그 우리과 선배 서도호, 어, 서도호 선배보다 더 잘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어, 제 동기예요. 그러니까 서울대 조소과 동기인데, 어, 이 친구가 그 미술대학 그 마당에서, 어, 조소실 옆에 그 서울대 미대 화방이 있었는데, 그 검정색 앞치마를 두르고 왔다 갔다 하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어, 굉장히 이국적인 미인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제가, 아, 누구를 사귈까 하면서 이렇게 <laughs> 레이더망을 <laughs> 쫙 이렇게 하는데 눈에 확 들어오는 여인이었죠. 근데 이게 너무 좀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저 시골, 시골에서 올라온 미대생인데 사람이 너무 고급지게 생긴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막 이국적인 데다가 무슨 뭐 그리스 귀족처럼 생겼어. 그래서 감히 좀 범접하기가. <laughs> 아니, 지금 너무, 너무 이쁘다, 이거. 내가 이렇게 이 대시하기가.
그랬구나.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그, 생각해봐. 스무 살 때니까 지금은 이제 그 네이버에 찾아보면 이제 오십 세 얼굴이 나오잖아요. 오십 세 여, 여성의 얼굴이고, 내가 봤던 얼굴은 스무 살 때 얼굴이잖아. <laughs> 정말 매력적이었어, 그 당시에. 근데 이제, 어, 매력적이었는데, 이제 나는 그때 우리 과의 최혜인이라는 애를 좋아하고 있었고, 그, 그 이제 우리 과에 있는 애한테 이제 저는 반에, 반에 있는 상황이었고, 걔를 거의 일 년 동안 짝사랑했던 것 같아요.
인정. 음. 어, 또 다르지? 아하, 아하.
지금까지도 그 마음이 남아있는데. 아무튼 그, 그러면 이제 걔가 더 귀여웠지, 이제. 우리 그, 우리 과에 있는 그 혜인이가 더 귀여웠고, 양혜규는 굉장히 좀 범접하기 힘든 좀 그런 포스가 느껴지는 미녀이긴 했어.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이, 제가 잠깐 찾아보니까 오르한 파묵이라고 노벨상 수상자가 양혜규의 설치 작품을 찬양하는 글을 썼을 정도야.
음. 아,
오르한 파묵이. 나 그래서 이거 뭐 비유인가 하고 네이버에 들어가 보니까 정말이야. 오르한 파묵이 뭐 나는 뭐 이, 이런 작품을 기다려왔다 이, 이럴 정도로 그, 그러니까 베를린인가 어딘가 그 설치했을 때 오감을 자극하는 그 굉장한 작품이다 이렇게 이제 노벨상 수상자가 칭찬을 해버린 거야.
음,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영향이 꽤 있었던 것 같아. 그게 이천구 년인가 그래. 이천, 굉장히 일찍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은 작가인 거죠.
음.
그래서 어쨌건 이제 <laughs> 저랑 같은 동기고 친구인데 언젠가는 이제 만날 텐데, 그래서 서도, 근데 제가 아까 우리 둘이 나눴던 이야기 뭐냐면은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보니까 설치미술이 조속과 특히 돈이 많이 들어가.
음, 음, 음,
설치미술을 아, 한 사람들을 보니까 부모님이 부자더라는 것이지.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회화, 회화하는 사람들이 일 년에 보통 재료비가 삼백에서 오백 들어가, 대학생이. 예, 그 정도 들어가는데 설치미술하면 이게 오천 이상 깨져. 음. 즉 일반, 어, 대학생보다 열 배 이상의 재료비를 써야 돼. 그, 내가 설치미술을 해봐서 알아요.
어, 아하,
난 학교에 지원을 받아가지고 했어. 이렇게 재료비 지원을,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이렇게, 예, 창작 지원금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이제 사실 제가 서울대 미대, 미대에서 창작 지원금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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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천만 원 넘게 받았으니까. 그 대학 다니면서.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설치미술을 해봤는데, 그래서 아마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이 양혜규라는 작가도 부모님의 탄탄한 어떤 지원이 초창기에 있었을 것이라고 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천 년 초, 초반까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
합리적인 추정이네.
예, 그리고 서도호 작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 아버지가 우리 교, 대학 교수였잖아요.
음, 음,
이, 이름도 가물거리네. 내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교수였거든. 굉장히 사대주의자고, 이거, 이거 역사에 남을 텐데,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설날 때 교수님한테 이제 이 학, 일 학년 말이겠네.
어,
그 설날 즈음에 인사를 다녀요. 이렇게 우리 예의 바른 학과잖아, 동양학과.
음.
어.
여기서 이름이 안 나오는 게 다행인데.
아, 이름은 안 나왔어?
<laughs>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인사를 가는데 중국을 찬양하고 한국을 비하하는 발언을 새해, 아- 새해 첫날 아침부터 하는 거야. 일월 일일이었어.
음, 음,
아니, 새해, 새해 첫날, 제가, 아니, 대학교 일 학년이 뭐 은퇴를 앞둔 교수님이야.
음,
누가 한마디도 못하지. 내가 나섰지.
음,
새해 첫날은 흔히 덕담을 하는 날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우리 한국인을 비하하고 어, 중국인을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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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발언을 그것도 대학교 신입생 앞에서 할 수가 있느냐. <laughs> 내가 딱 대들었어.
아, 도발, 도발이었구나.
순간, 순간 침묵, 침묵, 조용.
어, 어, 어. 어떤 반응이 나올까, 도대체.
<laughs> 그 다음에 발언을 바꾸더라고. 교수님이.
음, 음, 음.
방향을 틀더라고. 예.
할 말이 없었던 거지.
예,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왜냐면 덕담하는 날 지금 무슨 짓이냐 이거야.
음,
나는 그걸 수업 시간에 했다라면은 토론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겠지만 이건 안 된다는 거야.
음.
새해 첫날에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래서 미운트로 바뀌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육 개월 후에 은퇴를 했기 때문에 <laughs> 그 나, 만나고 바로 은퇴했기 때문에 뭐 이제 학교에서 부딪힐 일은 없었죠.
아, 어,
음. 아무튼 저를 싫어했던 교수들이 되게 많아요. 음, 엄청 대들었거든, 대학교 때.
음,
예, 아무튼 그래서 그 서도호 선배, 서도호 선배 그 어씨, 저도 시다를 했었어요.
음,
어, 시다. 얘는 이제 양혜규 이게 신문을 보니까 그 대학 시절이 가물가물거리는데 시다를 했었는데, 근데 Monument라고 해서 뉴욕에 전시됐어.
이제, 어,
내가 만든. 그때 알바비가 꽤 비쌌어. 대학생 때 했는데 한 달에 팔십만 원 줬어. 방학 때.
우와, 엄청난데.
어, 시다가. 어, 그리고 팀장은 거의 한 이백 받았지.
와,
그렇게 돈이 많아.
아, 아,
서도 선배가. <laughs> 그것도, 그것도 어떻게 한, 어떻게 시다를 했냐면, 뉴욕에서 작업을 했는데, 예? 서도 선배가 뉴욕에 잘 만드는 조각가가 없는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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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그래갖고 그걸 제대로 해낼 만한 그 하청업체가 없는 거지, 뉴욕에. 그래서 서울대 조소과 후배한테 맡긴 거예요. 어, 김지현이라고 후배.
음, 음,
야, 내가 이 monument가 한 이백 개가 필요한데, 이 동상 작은 게 이백 개가 필요한데 좀 만들어서 미국으로 보내줘.
음,
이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 실질적인, 어, 뉴욕 팀장이 누구였냐면 지금 현재 건대 조소과 교수를 하고 있는 박지훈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건대 교수하고 있어. 그 당시에 이제 그 박지훈 씨도 서도호 씨보다 좀 어려. 어, 서도호 씨를 도와주고 있었던 거지. 유학생 시절에. 어씨였던 거지.
음.
지금 교수하고 있지만. 그래서 박지훈 씨가 이제 그 같은 친구인 김지현 형한테 맡겼고, 김지현 형하고 나는 작업실을 같이 쓰고 있었어, 그 당시.
와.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워낙에 설치미술을 했기 때문에 대학교 삼, 사학년 때 학교 내에서 작업을 안 했어. 나는 늘 외부 작업실에 있었어. 육십 평이 되는. 대학교 다닐 때부터 그랬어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백 평짜리 화실을 썼었지. 그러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laughs> 이게 다섯 평짜리도 못 쓰다가 지금 이제 천 평짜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 그런 상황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몇백만 원을 쓸 정도로 그 작업에, 그것도 한국에 맡겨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상 규모가 아주 어마어마한 예상 규모인데 보니까 어,
규모가 커. 그 정도의 작업이 설치미술이야. 근데 그걸 자기가 미국에서 알바해서 그걸 한다고? 몇 천이 드는데 부모님이 다 도와주는 거야. 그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건 뭐냐면은 이게 참 어디나 그런데 재능, 재능이 있어서 돈이 없어서 아이디어를 펼치질 못하는 인재가 너무 많은 거야. 근데 한, 특히 한국에 많아. 왜냐면은 유럽, 미국 이런 데는 아이디어만 좋으면은 그 예술품에도 투자하는 회사들이 있어.
음,
한국에 없어.
<clears throat> 자, 현대차가 봐요. 아까 우리가 얘기했지만, 자, 현대차가 양혜규 작가를 어, 우리 현대차 시리즈 작가로 선정했어요.
음,
몇 년도야? 자, 이천이십 년이야. 벌써 십일 년, 십이 년 전에 노벨상 수상자가 칭찬한 작가야. 얼마나 검증된 작가냐고, 십 년 동안.
음, 음,
해외 비엔날레 대표 작가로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사람만 지원해, 우리나라 대기업은.
음. 어, 그래야 본전을, 본전을 챙기니까.
알겠죠? 어, 절대 손해 안 보거든.
음,
<laughs> 마치 삼성 홍라희 씨가 이미 오른 가격에 미술품만 사는 거하고 똑같아.
음,
절대 리스크를 끌어안지 않아.
음,
이게 우리나라 그 어떤, 어, 벤처, 벤처 산업, 벤처 키우는데도 이 마찬가지야.
음,
완전히 검증된 것만 투자해. 예.
음, 음, 음,
검증에 검증에 검증을 거치는 것만 리스크를 끌어안지 않아.
음, 음, 음,
손해보는 걸 되게 싫어해. 아무튼 근데 흔히 화가들도, 화가들도 이렇게 나 가려야 돼.
음.
이름 가려야 돼. 명예훼손에 걸려. <laughs> 내가 잘하는 작가인데 이런 그림을 그려. 딱 봐도 김환기 작품이야. 김환기 작품이 오십억, 백억 넘고 하니까 비슷한 그림들이 막 쏟아져 나와. 이런 모방도 굉장히 많아요. 정말 십 년, 이십 년 넘게 그 자기 철학을 그림에 담기 위한 그, 그 끊임없는 노력 같은 것들이 잘 그 히스토리가 안 남는 거지.
음,
아무튼 무슨 얘기할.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이제 창조화력발전소의 그 창립 총회를 하는데, 그러니까 한국, 한국 문화를 발전시키려면은, 어, 스토리, 원작 스토리도 그 다이아몬드 원석처럼 발굴해서 우리가 가공을 해서 상품시키는 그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제가 처음으로 투자하는 회사란 말이에요.
음, 음,
친구가 이제 그 삼성, 현대, 씨제이에서 그 스토리 후킹 작업을 했던 충무로 영화배우 출신 S대 육십 대 이름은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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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랑 회사를 만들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스토리에 재능이 있는 젊은이들을 발굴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근데 그 이제 친구가 먼저 회사 이름을 정하고 뛰어들었으니까 저는 나는 투자만 하는 거고, 우리는 창조화력발전소는 어 뭐 거기 투자됐으니까 이제 연관이 된 거고, 우리는 일단 미술가들을 한번 키워보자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부모의 <laughs> 재산이 빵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뭐 설치미술 아이디어가 있는데 재료비가 일억이 들어간다.
음, 음, 음,
그럼 우리가 일억을 지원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 예술가한테. 작업 공간도 지원해주고, 그러려고 지금 천평화실 사는 거고요. 제가 여러 동이 있는 거를.
음,
그럼 여기 와서 한번 만들어봐라. 우리가 재료비하고 공간을 제공해 주겠다.
음,
이런 사업을 하겠다는 거죠.
음.
역사적인 날인데 <laughs> 그런, 그런 사업을 할 회사가 출범을 하는 건데, 이 역사적인 날 상징적인 일이, 우리가 유월 팔일 잡은 게 우리가 나 모르고 잡았어. 오늘이 무슨 날이죠, 형님?
어, 오늘이 그 삼성에서 그 주가 조작, 아, 저기 장부 조작, 회계장부를 조작해서, 어, 작년에 이제 작년부터 수사가 이루어졌고, 오늘 이제 이재용 부회장과 어, 그 수하들이, 어, 수하들의 그 구속영장이 받아들여질지 아니면, 어, 아니면 기각이 될지 어, 결정이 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삼성의 장부조작. 어. 아하. 네, 네. 수학. 수학. 어, 네네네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도박은 하지 말고 예측만 해보자고요. 어, 예측. 근데 형님이 아까 그랬어. 근데 갑자기 삼성이 그 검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하자마자 삼성의 주가가 올랐다.
올랐죠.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렇죠. 어. 삼성에 관련된 주가가 일제히 올랐습니다. 구속영장을 치는 날.
자, 형님의 시나리오는 이거였어.
네.
에, 두 가지 추측이 있는데 음. <clears throat> 이재용을 삼성에서 몰아내면 회사가 더 잘 된다. 어, 그럼 그 추측이 맞다면 이재용은 구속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 어, 음, 음, 두 가지를 상정할 수 있죠.
구속이 이미 암묵적으로 합의가 돼 있는 거지. 에, 에,
이제 한쪽은 <clears throat> 아, 어, 주가가 오른 이유는 일 번.
에. 일 번.
<clears throat> 어, 전에 그 이재용 부회장이 예, 구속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때 삼성의 주가가 올랐어요.
<clears throat> 아하.
즉 시장이 그때 아, 이재용 부회장이 없는 것이 삼성에 더 이익이다라는 것을 시장이 학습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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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알고 있다.
어, 이미 학습을 해서 알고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신청되자마자 그 학습 효과로 주가가 올랐다.
음. 음. 올랐다.
어, 삼성이 잘 될 거다.
자,
구속이 되면.
<clears throat> 음. 그럼 이 상황에서
예.
분명히 판결에는 삼성에서부터 장학금을 받아왔던 사람들이 판결을 할 거란 말이야.
네, 맞습니다.
분명히 장학생이 할 거야.
왜냐하면은 삼성이 과거에는 오래전에는 어, 검사들을 주로 포-, 포섭하는데 시간과 돈을 많이 썼지만, 어, 김용철 변호사가 삼성을 생각하다는 책을 낸 이후로 판사 쪽으로 바꿨습니다.
음. 음. 그렇지. 그 이후에, 예, 예. 아, 선회했구나, 그쪽으로.
그렇죠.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판결을 좋게 하자.
그렇죠.
<laughs> 아하.
그쪽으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중이 판사, 예를 들어서 삼성의 그 사외이사라든지 그 고문이라든지 하는 것이 이제 검사 출신보다는 판사 출신의 비중이 점점 커져왔어요.
예. 아하. 음. 그런데 항상 그 뭐더- 뭐더라?
음, 음,
아, 거위.
음.
그러니까 항상 모이를 그 black swan인 거라는 거지.
예, 블랙스완.
<laughs> 모이를 주던 주인이 갑자기 자기를 어, 막 내 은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나를 그, 그 Thanksgiving Day가 오니까 터키지 터키.
어, 어, 터키.
<laughs> 날 잡아버려. <laughs> 약간 그런 현상이 이번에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나는.
그래요. 그 이제 반대편에서는 좀 억지처럼 들리는데 이제 주로 그 경제신문, 경제신문에서는 아, 이, 이 주가가 오르는 것이 어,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하지 말라고 하는 시장의 신호다라고 억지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예. 혹시 모르니까 편드는 거 아닐까?
그게, 그게 빙고죠.
<laughs> 어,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야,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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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늘 그래왔듯이. 예.
의견이지.
그렇죠. 예.
예, 그 사람들 의, 의견 제시인 거지.
<laughs> 예, 예, 예.
내가 예전에 받은 것도 있는데 지금 내가 말은 좀 해야 되겠는데 광고비도 있고, 스님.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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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기자들이 얼마나 그 삼성의 광고비에 목말라 있어.
어, 그렇죠.
음, 재밌네 오늘.
어, 음.
양역으로 시작해가지고.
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사뭇 궁금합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내기는 아닙니다. 내기는 아니고, 어, 장학생들이 배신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예, 그럴 가능성도 있죠.
판사들이.
왜냐하면 자기도 어, 이거 낌새가 이게 안 좋은데.
예, 예, 배신할 것 같다. 어, 분위기가.
예, 예, 예. 그렇다면 예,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음, 음,
분위기가, 아, 안 되겠다. 이제 과거는 없던 걸로 하자. 아, 이제 이렇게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 즉, 구속된다는 얘기지.
음, 저도 그럴 확률이 높다고 봐요.
제 느낌에. 예, 예.
왜냐하면 그 범죄 혐의가 워낙 그 빈- 분명하거든요.
<clears throat> 음, 분명하고 또 지금 이번에 총선에 민주당이 이겼고 지금 분위기 안 좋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laughs> 반대가
에, 그렇지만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할 수는 없는데 또 이제 판사들도 자기 미래를 생각해야 되잖아.
예. 그렇죠. 음,
어, 판사들이 판사로 끝내는 판사가 어딨어.
음, 음.
나중에 정치도 하려고 그러고 국회의원도 하려고 하고 다 막 욕망이 있는데
이 심사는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시- 심사고,
사실 자기 출세하고 연관된 파, 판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선회할 할 가능성이 높다.
이제 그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 그 삼성이 어, 영장 심질, 실질 심사에 에, 관여하는 판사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매우 오래전부터 감지하고 있었고요.
음, 음, 음,
거기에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어요.
음, 음.
그런 의미에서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다는 거죠.
즉 엮인 게 많을 수 있다.
그렇죠. 예.
엮인 게 많을 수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발목 <laughs> 모든 게 엮여 있어 지금 상황이.
<laughs>
도저히 그 구속 판결 내릴 수가 없어.
예, 그렇죠.
어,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어요.
오케이. 우리는 뭐 일단 반반으로 <laughs> 오십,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
네, 반반으로. 그 정도, 어, 그 정도.
<laughs> 오십일 구속된다.
어. <laughs> 어, 어, 기각된다.
사십구 어 모른다. 모른다.
어, 아, 모른다.
이거는 어 모른다.
음, 음.
판사가 어 굉장히 발목이 묶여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어, 어.
음,
그 정도로 하고서 오늘 뭐 특별히 이제 가서 회의 준비를 해야 되고 어, 특별히 또 덧붙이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어, 이런, 어, 이런 얘기는 한번 나눠보고 싶었어요.
뭐 자유주제요. 예.
뭐냐면은, 네. 이제 우리 창조화력발전소가 일을 해나가는데, 이제 사실은 첫 번째 그 업태가, 어, 서류상으로는 이제 갤러리업이에요.
예. 예. 어.
어, 갤러리업인데, 그럼 창조화력발전소의 갤러리업은 어떠해야 될까라고 오늘 아침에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 창조화력발전소의 갤러리업은 갤러리업이 기업이 활동하는 갤러리업이 소멸되는 것이 목표다.
음.
그래서 결국, 어, 창조하는 예술가와 그걸 향유하는 소비자가 바로, 바로 직거래한, 예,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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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만나는 플랫폼을 만든다라는 것이죠.
예, 바로 그거죠.
예,
그것은 제가 어디서 그거를 봤냐면은 이제 우리 고, 고리들 작가가 유튜브를 통해서, 어, 문화 향유자와 직접 거래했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 그렇죠.
문화 매개 개념이지.
그렇죠.
문화 매개. 음, 음.
예, 예. 문화 매개 개념인데 그 문화 매개가 특별한, 어, 어떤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예, 유튜브가 요구하지 않았잖아요.
예. 그냥 플랫폼을 깔아주는 갤러리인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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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창조화력발전소의 갤러리업은 그 갤러리업이 소멸되는 것이 목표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제 우리 둘이 사실 그 일하면서 나눴던 이야기가 어, 대기업 사모님들이 하는 갤러리 체계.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어.
그래서 대기업 사모님들이 어, 그 돈을, 돈이 될 만한 작품 위주로 안목을 갖게 형성이 하- 하게 되고, 그게 고정관념이 돼가고, 그럼으로써, 어, 약소 갤러리들은 상위 갤러리의 눈치를 보게 되고, 이게 미술계도 이게 역피라미드, 피라미드 구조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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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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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술계에도. 그러다 보니까 자, 자기도 모르게 미술, 미대생들은 야, 어떤 갤러리에서는 어떤 대단한 컬렉터들은 이런 작품들을 좋아해라는 그 뭐 보이지 않는 압박감 같은, 그 마치 그 홍기빈 씨가 호모 이코노미스가 이코노미쿠스의 패러다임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논의를 하는 어, 그런 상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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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바탕이 잘못돼 있죠.
어, 어.
어,
그리고 자기가 그 바, 오염된 물 속에 사는 물고기라는 걸 인식을 못해.
그렇지.
예. 어, 이미 물이 오염돼 있어.
음, 음,
<laughs> 근데 거기서, 거기서 태어났어, 자기가.
음, 음,
오염된 물에서. 늘 유황 냄새가 나는 물이야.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코가 적응을 해버렸어. 음. 그런 어떤 사실은, 어, 우리가 존댓말의 문화와 반말의 문화, 그 다음에 사람들 만나기만 하면 나이 따지는 거, 이거.
음.
야, 너 몇 학번이야부터 너 무슨 띠야, 이거, 이거.
아, 예, 예.
이거 굉장히 오염된 문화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그렇죠. 어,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 둘씩 깨나가는 이제 혁명이 시작되는 건데, 오늘 그래서 우리 유월 팔일 날 그 창립총회를 하는 거, 육팔 혁명을 완, 완성하자 뭐 이런 개념인데, 어, 그래서 이제 그 갤러리 업은 저는, 예, 저는 이런 것도 있다고 봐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제가 지금 현재 일 대일 미술품 거래를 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합법적으로 세금이 없어요.
그렇죠.
국가에 내는 세금이 없는 거야. 그러면 어떤 그 기업의 실적으로 잡히지를 않아.
음,
국세청에서는 세금을 내야 실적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회사 내에 사내 갤러리를 만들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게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되냐면요.
음,
내 그림을 회사에서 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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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싸게 도매가로. 그리고 소매가로 팔아. 그리고 십오 퍼센트 정도를 국가에 세금을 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세금을 내기 위한 갤러리야 또 이거는.
그렇죠.
음, 세금을 나는 내면서 작품 활동하겠다는 얘기죠.
예. 음,
어, 그런 얘기이기도 하고 일석이조지.
음, 음,
뭐냐면 회사 실적도 쌓고, 어, 나는 이제 국가에 세금도 내고, 저는 세금도 약간 기부 차원으로 광범위하게 나는 세금을 잘 내는 것이 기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정부가 잘해야 되는데.
예. 아, 이게 뭐, 잘 뭐, 잘 해, 그것도 이제 우리가 이제 투표를 통해서 잘 해나가야 될 일이고요.
<laughs> 예, 예.
아무튼, 우리가 처음에 시작하게 될 갤러리업은 그런, 그 정도의 의미를 가-, 갖고 있는데, 플랫폼을 만든다.
그렇죠.
직접 그 예술품, 아름다움을 향유, 문화, 문화를 향유하는 플랫폼을 만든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문화 향유 플랫폼은 지금까지 대기업 사모님들이 지배했던 이 갤러리 체계, 이걸 무너뜨리는 것이 목적이다.
예. 네, 그건 분배 구조가 잘못돼 있거든요.
예. 네네네.
예, 그래서 창작자는 조금 먹고, 그 중간에 에, 이제 거간이죠.
예, 맞아요. 네.
거간이 창작자의 세 배, 열 배를 먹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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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현실이 불합리하죠.
한 일곱 배, 여덟 배부터 시작하지? <laughs> 보통. <laughs> 네. 네네네.
예, 그래서 향유자는 더 어- 엄청나게 많은 값을 지불해야 되는데, 실제 창작자에게는 아주 조금만 돌아가는, 네,
음, 음, 음. 너무 돌아가는. 정말 이 양혜규, 이 조각, 환경조각 얘기하면 아주 기가 막혀요. <clears throat> 야, 중간에 약간 이게 조폭 같은 사람들이 끼어들어.
음, 음,
그래가지고, 어, 그, 이천억짜리 건물을 짓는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천억짜리에 의무적으로 한 이 퍼센트 정도, 사십억이죠.
음, 그렇죠. 예,
사십억 원에 벽화 내지는 조각품을 하지 않으면 준공 허가가 나지를 않아.
음,
지금 법률상.
네, 법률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죠.
음, 이 퍼센트인가 그래요.
예,
그럼 사십억을 따.
음, 음,
<clears throat> 조폭이. 딴 다음에 조각가 좀 섭외해봐. 딱 이러는 거야.
음, 아하, 아,
<laughs> 꼬봉들한테 쫙 섭외해. 그래서 조각가한테 십 퍼센트 주면 많이 주는 거야.
음,
사십억에서 사억을 주면 굉장히 양심적인 사람이야.
어, 진짜 그러네요. 예,
이억밖에 안 줘. 오 퍼센트를 주는 거야. 이억 내에서 알아서, 알아서 하세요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음,
가격이 삼십억으로, 삼십억, 사십억으로 책정이 돼.
그랬더니 조각가한테 남 이렇게 재료비가 보니까는 이억인데 한 일억 정도가 들어요. 재료비가.
음.
그래야지 사십억짜리를 만들죠.
그렇죠. 어.
일억이 남았어?
음,
어씨들 있잖아.
음, 음,
어씨들 월급 줘야지. 월급 주고 나니까 오천이 남았네?
음,
그동안 먹고 산 거 있잖아. 식대 들어가자. 그러니까 사천이 남았네?
음.
그랬는데 어떻게 된 줄 알아? 국세청에서 세금이 오는데 네가 사십억 벌었다 이거야.
아하. 소, 소득세.
소득 뭐 무슨 어떻게 팔았다 이거지.
음,
그래가지고 세금이 한 육천만 원이 나와버리는 거야.
음메.
자기한테 남는 돈이 사천만 원인데 세금이 육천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조각가가 신용불량자가 됐어.
음, 아, 있을 법한 이야기.
신문에 나온 이야기야 이거. 신문에. 자기 수입보다 세금이 더 나와. 그런데 당장에 뭐야? 조각가도 인간이야.
음,
자기 집에 쌀 떨어지면 안 돼. 덥석 무는 거야. 그 몇 억짜리를. 물어.
음, 아, 그런 구조였구나.
그러면서 어 뭔가 아꼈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아꼈으면 아마 천만 원이라도 남을 거야.
음,
그럼 난 다음 다른 작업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지.
근데 그런 경험이 없었어.
근데 근데 생각 경험이 없는 사람이야.
어, 어,
그리고 세금까지도 미처 이게 계산을 못 해봤어.
음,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 자기 작품이 몇십억에 팔릴지를 자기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 그 가격을 문제가 이미 이미 건축업자하고 이 중간 거강꾼들이 여기서 여기서 결정되는 거야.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거 중요한 거죠. 음, 음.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어, 한 십억 정도에 팔 거예요 얘기한 다음에 사십억 때려버리면 이 사람은 세금이 네 배가 나와.
그러니까 줄여서 얘기하면 예술가가 이제 하청업체가 돼야 되는, 전락한 거죠. 하청업체로.
하청업자 중에서도 거의 신용불량 위기에서 헤매는 하청업자야.
어, 음, 최하청, 음, 최종 하청.
어. 최, 그러니까 우리 대기업에서 일 차 하청업체, 이 차 하청업체, 삼 차 하청업체 정도.
어, 그렇죠. 예, 예, 종말 하청.
어, 어.
예, 예, 예.
무슨 얘기, 겨우 생존할 수 있는 돈이야.
음,
그래서 저 위에서 약간만 가격을 올려버린다면 이 사람은 신용불량자 돼버려. 왜?
음,
세금이 남는 돈보다 더 나와버리니까.
음,
실제 사례야, 형님. 이게 실제 사례야. 금액은, <coughs> 금액은 분명치 않아.
음,
아마 그 조각품이 십억짜리였는지 이십억짜리였는데 보통 십억, 십오억짜리가 많아요.
음, 음,
환경 조각이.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창조화력발전소가 해야 될 일이 참 많은데 대기업 사모님 중심의 갤러리 체계도 무너뜨려야 되지만은 그 조각가들을 힘들게 하는 이 중간 이 단계, 이것도 우리가 정치인을 동원을 하든 국회의원을 동원을 하든 레이더망을 펼쳐서 이것도 종말시켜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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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술가들이 진짜 좀 마진을 남기면서 그래 그 다음 창작이 나오거든.
아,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요.
아, 그건 몰랐어요?
음, 음,
더 심각해. 무슨 얘기냐면은 팔십 퍼센트를 거강꾼이 먹어버려. 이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는 누가 먹어? 다시 리베이트 돼. 건축주한테 또 가.
아무튼 문제가 이런, 음,
그리고 십 퍼센트만 가져가. 십 퍼센트가 오 퍼센트 가져가.
음,
이게 완전 관행이 돼 있어요. 얼마나 조각가들이 힘들어요. 환경 조각가들이. 근데 조금 완화되긴 했는데 상당 기간 관행이 돼 있고 지금은 그게 약간 투명화되긴 했어.
음,
마치 아, 우리 사회에서 조폭이 양성화된 거, 어, 이렇게 뒷거래를 못하게 되는 그 시점이랑 비슷하게 그런 일들이 완화되긴 해왔는데, 어, 아직도 시달리고 있는 작가들이 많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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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많다.
음,
근데 사실 시달리고 있, 있는 게 더 큰 문제가 아니라 포기하게 되는 게 더 큰 문제예요.
음, 그렇죠. 예, 음,
창작을 포기하게 되는 거야, 이게. 동력을 없애버리는 거지. 원동력을 없애버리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부터 우리가, 어, 개선해 나가고 모든 돈을 정말 이, 이 한국의 문화의 꽃이 피도록
음, 음, 음,
일차적으로 하게 되면은
음,
전반적인 여파가 저는, 어, 진짜 선진국을 만들 거라고 봐요. 진짜 선진국, 한국.
음, 공감해요.
예, 예.
음, 음,
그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는 음. 중요한 창립총회를 오늘 하는 거죠.
음.
자, 그 이재용의 구속 여부는 우리가 한번 기다려보면서, 어, <laughs> 일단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